Welcome to W W D C. The energy and excitement that comes with being together to kick off W W D C is so inspiring. People have traveled from all around the world to be here today. In fact, we have people here from sixty-five countries.
안녕하세요, 최호섭입니다. 네, 저는 지금 애플 더블유더블유디씨가 열리는 캘리포니아 쿠퍼티노에 와 있습니다. 네, 애플파크에서 뭐 keynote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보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 keynote는 어떻게 보셨나요? 네, 아이오에스 십팔을 비롯해서 새로운 운영체제들이 발표됐고요. 무엇보다 인공지능, 이 애플 인텔리전스가 공개가 됐죠. 인공지능은 이 이벤트 전부터 크게 기대를 받았었는데요. 애플은 인공지능 기술 그 자체보다도요, 이 인공지능이 왜 필요하고 애플의 기기, 운영체제, 그리고 앱 생태계 안에서 어, 어떻게 어떤 역할을 해야 옳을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여러 가지 생각들을 늘어놓았고요. 예, 그게 굉장히 재밌었던 부분입니다. 인공지능 기술도 결국에는 이게 애플은 애플답게 풀어낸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이 애플 인텔리전스에 대한 해석들, 오해들도 많은데요. 이걸 어떻게 바라보고 이게 우리 아이폰을, 맥, 또 아이패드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이야기가 좀 길긴 한데, 예, 그래도 끝까지 들어주시고, 예, 구독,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애플은 먼저 이 인공지능이라는 기술 대신에요, 음, 애플 인텔리전스라는 서비스로 좀 구체화를 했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하나의 제품이 아니라요, 음, 생성 에이아이와 대규모 언어 모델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나올 여러 가지 인공지능 서비스를 두루 품게 되는 하나의 뭐 브랜드, 뭐 서비스, 이런 통합 서비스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음, 마침 애플 인텔리전스 약자도 에이아이죠. <laughs> 이렇게 읽히다 보니까 어, 역시 애플의 이름 짓는 센스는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애플 인텔리전스라는 이름도 루머로 미리 나왔고요. 뭐 여러 가지 소문들이 이 애플의 인공지능을 계속 이제 내다보고 짚긴 했지만, 예, 소문과는 조금 결이 다른 결과물이 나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애플 인텔리전스는 애플이 직접 개발한, 어, 인공지능 모델을 토대로 서비스가 됩니다. 네, 그 안에는 뭐 말을 알아듣고 글을 지어낼 수 있는 대규모 언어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그림을 그려내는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복합적으로 뭐 어쨌든 이 아이폰, 뭐 우리가 쓰는 맥 이런 디바이스 안에서 이용자들의 생각들, 마음들, 정보들을 읽어내는 많은 인공지능 모델들이 섞여 있고요. 어, 앞으로도 그건 더 늘어날 겁니다. 사실 이번에 애플 인텔리전스를 비롯해서 시리의 엔진이 ChatGPT로 만들어질 거다라는 소문이 가장 중심에 있었죠. 애플이 직접 언어 모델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서 이 ChatGPT라는 확실한 카드를 쓴다라는 게 이 소문의 중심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결과물은 좀 전혀 다릅니다. 예, 언어 모델을 비롯해서 생성 AI 이런 인공지능 모델을 다 애플이 직접 만들고 학습을 시켰습니다. 그럼 ChatGPT는 어떻게 된 걸까요? 네, 시리가 전문 지식을 묻는 뭐 백과사전 아니면은 뭐 어떤 인터넷 검색 뭐 이런 식의 어, 정보를 참조하는 그런 용도라고 어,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이 모델에 대한 예측은 좀 상당히 어긋나긴 했는데 음, 그래도 애플이 직접 모델을 만든 건 꽤 의외의 일이기도 하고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은 예, 고개가 끄덕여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아주 합리적인 인공지능 접근 방법을 애플이 만들어냈기 때문이에요. 애플 인텔리전스의 주 역할은 개인화에 있습니다. 네, 아이폰, 아이패드, 맥은 아주 사적인 기기죠. 어, 내 모든 정보가 이 안에 담깁니다. 그리고 그 정보들을 어, 한 군데에 잘 모아서 이걸 쭉 보다 보면은 예, 어떤 맥락이 생기죠. 이걸 읽어내서 새로운 정보, 새로운 어떤 인사이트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이 애플 인텔리전스의 역할입니다. 음, 그래서 이메일을 더 잘 쓰게 해주고 대화에 어울리는 이모티콘을 그려주고 어, 일정을 뭐 조절해 준다든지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사생활 보호입니다. 내 정보를 분석하려면 어, 내 정보들을 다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더구나 이걸 인공지능의 힘을 빌려서 처리한다고 하면은 이걸 어떻게든 클라우드 서버에 전송을 해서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떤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전송됐을 때 이 정보가 어떻게 활용되고 어떻게 저장될지 사실 모르잖아요. 기업들이 아무리 아니라고 <laughs> 말을 해도 이 스마트폰을 옆에 두거나 뭐 인공지능 스피커를 옆에 두면 우리 대화를 엿듣고 있다가 음, 뭐 관련 정보를 광고로 보여준다, 이런 의심들이 계속 있잖아요. <laughs> 그런데 애플은 이 제품을 만드는 가장 첫 번째 원칙이 이 개인정보를 전송하고 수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사실 그래서 인공지능을 도입하는 게 쉽지 않겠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거기도 하고요. 그런데 애플 인텔리전스 해법은 바로 모든 내용을 이 기기 안에서 처리하는 겁니다. 말과 정보 속에 들어있는 맥락을 이해하고 그걸 바탕으로 새로운 정보를 구성해내는 그 정도의 능력을 이 기기 안에 심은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일들은 이 기기 내에서 예, 프로세서가 직접 처리를 하고요. 어, 그런 성능을 낼 수 있는 기기가 필요하죠. 그래서 에이 십칠 프로나 엠 원 이후의 프로세서에서만 쓸 수 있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인공지능 모델이 마냥 커질 수는 없죠. 이 지식에 대한 부분은 거의 품고 있지 않고 어떤 언어에 대한 것만 갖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의학이나 공학, 과학같이 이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은 그때 유저의 동의를 얻어서 ChatGPT를 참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시리한테 ChatGPT에게 모르겠는 거는 물어보라 라고 하나 건너서 시키는 거죠. 예, 그게 뭐 다르냐고 할 수는 있는데요. 일단 개인정보가 이 외부로 흘러나갈 가능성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 안에서 모든 인공지능이 처리되고요. 어, 필요한 일부 정보만 외부에서 가져오는데 그 가져오는 주체가 어떤 우리의 로그인 유저가 아니라, 어, 시리가 되다 보니까요. 완전한 익명화가 이뤄집니다. 그래도 혹시 이 정보가, 어, 일부 정보가 제공되어야 된다고 판단을 하면은 그거 역시 괜찮냐라고 이용자에게 허락을 묻는 그런 프로세스가 진행이 됩니다.
이 ChatGPT가 시리가 통합된다라는 말은 사실상 저는 틀렸다고 봅니다. 예, 시리를 이용해서 ChatGPT를 검색한다라고 보는 편이 더 맞습니다. 실제로 애플은 다른 머신러닝 서비스들도 다 열려있다고 밝히기도 했고요. 이 keynote 직후에 이 페더리기 부사장이랑 어떤 좌담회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도 어, 가능하다면 구글의 제미나이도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결국 언어에 대한 부분은 이 내부적으로 처리하고 지식과 정보는 모든 클라우드 인공지능 서비스를 바탕으로 다 열어둔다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은 안전한 인공지능에 대한 목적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접하는 모든 언어 모델은 아직까지 세상에 있지 않은 정보를 어, 사실인 것처럼 얘기하는 hallucination, 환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하는 이야기들을 그대로 믿으면 안 된다고 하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게 맞는지 크로스 체크를 항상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런데 애플 인텔리전스는 정보를 중심에 두지 않고 글을 짓고 뭐 말을 만들어내고 이런 거에 중심을 두었기 때문에요. 네, 환각 이슈에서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 안에 필요한 어떤 팩트들, 정보들 이런 것들은 인터넷을 검색하든지 아니면은 ChatGPT, 뭐 제미나이 같은 외부의 모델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음, 대신에 이러이러한 내용의 동화를 지어달라거나 아니면 뭐 이메일을 뭐 진지한 톤으로 써달라 식의 일은 굉장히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외부의 언어 모델을 통해서 얻는 정보는 명확하게 분리를 합니다. 물론 그 결과에는 환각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분리를 하면서 이용자에게는 어, 이거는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정보고 어, 그거에 대한 환각에 대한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어, 이용자들이 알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환각이나 또 사람들이 굉장히 짓궂게 이상한 걸 물어보기도 하잖아요. 아니면 여기에 뭐 어떤 올바름 아니면 정치적인 질문들에 대한 리스크들도 굉장히 있죠. 그거를 애플이 직접 떠안지 않아도 되는 거죠. 기술적으로도 세상의 모든 정보를 계속 <laughs> 옳게 학습시켜야 되는 그런 부담 대신에요, 말을 좀 더 매끄럽게 하고 문맥을 더 자연스럽게 파악하는 그런 소통에 대한 관점에만 조금 더 집중해서 고도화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거는 또 환경 문제랑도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ChatGPT를 기반으로 이 시리가 고도화된다는 소문에서 제가 조금 의아했던 부분이 바로 이 환경, 전력 소비였던 거거든요. 이 ChatGPT는 주로 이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통해서 돌아가는 경우들이 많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운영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큽니다. 기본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요. 비싸요. <laughs> 이 비싸다는 거는 곧 많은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고요. 이거는 높은 뭐 서버, 칩 가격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음, 전력 소비량도 많다는 걸로 이야기를 이어볼 수 있죠. 그런데 애플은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발생을 중립화하겠다고 밝히기도 했고요. 어, 전력 소비를 계속 줄여나가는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죠.
음, 그런데 인공지능을 위해서 이 막대한 이 데이터 센터를 따로 운영하는 거는 예, 또 사실 만만치가 않은 일이죠. 이걸 외부 모델로 돌리는 거는 애플 입장에서 꽤 괜찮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예, 이거 뭐 책임을 넘기는 거냐, 이렇게 야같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예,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리스크를 외부로 돌리는 모양이니까요. 근데 이거 부정적으로 보면 그런데요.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 언어 모델이 필요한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예, 데이터를 전송하지 않고 지피유를 쓰지 않고 기기 안에서 효율적으로 돌리고요. 필요할 때만 외부의 모델을 쓰기 때문에 이 ChatGPT에게 모든 것을 의존하는 것보다 훨씬 적은 전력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집 앞에 마트에 장 보러 가는데 꼭 뭐 오천 씨씨 이런 스포츠카로 달릴 이유가 없죠. 에너지 효율적인 자전거나 뭐 작은 경차 같은 걸 이용하는 편이 더 효율적이고, 예, 또 그러면서 고성능이 필요한 순간에는 어, 따로 예, 더 큰 강력한 모델을 쓸 수 있도록 분리하는 게 예, 더 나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또 흥미로운 거는 이 인공지능을 위해서 어떤 클라우드 컴퓨팅을 따로 쓰게 되는데, 예, 애플 인텔리전스의 이 기기 내 성능이 부족하다고 판단하면요, 애플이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비공개 클라우드 컴퓨팅 파워를 따로 쓰게 됩니다. 이거는 M 프로세서 기반의 데이터 센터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어, 그러니까 개인 기기의 프로세서가 하는 일이랑 똑같은, 예, 프로세스로 애플의 보안이 잘 갖춰져 있는 기기 컴퓨팅 환경을 임시로 빌려 쓰는 건데요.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전력 효율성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는 어, 대량으로 엄청나게 큰 언어를 트레이닝하는 막대한 데이터 센터가 아니기 때문에요. 우리가 필요한 컴퓨팅 파워를 좀 더 도와주는 그런 역할 정도이기 때문에요. 음, 애플이 인공지능을 어, 전 세계적으로 도입해도 예, 요즘 나오는 인공지능의 엄청난 전력 소비에 대한 부담 같은 것도 예, 꽤 덜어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애플 인텔리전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이 애플 인텔리전스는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개인정보를 다루는 방법에서도 안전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쓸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고성능 모델을 어떻게든 확장할 수 있는 확장성도 마련해 놨습니다. 애플로서도 이용자 경험 측면에서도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선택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거를 앱 생태계에도 쉽게 연결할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음, 전체적으로 우리가 쓰는 앱들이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이 인공지능들이 어, 여러 앱들을 더 접근하고 그 안에서 정보들을 얻어서 밖으로 보내지 않고 내부에서 잘 처리해서 이용자들한테 더 좋은 가치를 낸다고 하면은 앱 개발사들도 이거를 마다할 이유가 없죠. 애플이 다른 회사들보다 좀 인공지능에 대해서 늦었다라는 평가, 그런 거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laughs> 예, 그렇지만 오히려 단단하고 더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가장 상품화를 어, 잘한 사례 같기도 합니다. 예, 애플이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우리 인공지능 해야 돼요 하면서 무지막지하게 개인정보 수집을 하고 이 막대한 언어 모델을 앞세워서 자, 이거 보세요, 어, 강력한 마술을 보여줄 테니까 개인정보를 주세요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뭐 지식 정보들을 자랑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어, 그렇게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 대신에 이 애플 인텔리전스에 별도의 구독료를 낸다거나 하는 식으로 이 비즈니스를 확장하면 어떨까요? 예, 아마 이용자들은 그걸 원하지 않을 겁니다. 애플도 그걸 잘 알고 있고요. 이 애플 인텔리전스의 이 맥락 기반 행동들이 모두 감시당한다는 불안에도 분명히 휩싸일 겁니다. 뭐 생각해야 될 것들, 걱정해야 될 것들이 이용자 입장에서도 늘어나는 거죠. 사실 지금도 이 발표도 보면은 좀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 이 인공지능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것도 좀 있긴 한데요. 예, 애플은 그렇지 않다라고 설명하고 있고요. 자연스럽게 우리 일상에 녹아들 거다라고 계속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가만히 보면요, 또 인공지능이라는 편견 없이 어, 이런 이런 거 할 수 있어? 라고 질문을 던지면은 답을 내어줄 것 같은 시나리오들이 많이 있거든요. 애플은 이런 걱정들, 우려들, 생각들을 가장 합리적으로 접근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우리말에 대한 부분입니다. 애플이 직접 데이터 세트를 다 만들고 언어 모델도 직접 개발하기 때문에요. 영어 외에 언어 개발 속도를 사실 지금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아마 영어로 어느 수준 이상의 서비스가 안정이 되었을 때 다른 언어로 확장이 될 겁니다. 음, 페더리기 부사장도 keynote에서 다른 언어에 대해서는 좀 시간을 두고 확장할 거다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예, 제 생각에는 음, 영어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유럽 국가들의 언어들이랑 또 중국어, 일본어가 어, 추가가 될 거고요. 아마 그 시기는 내년 이맘때쯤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다음 아이오에스 십구와 함께 공개되고요. 한국어는 아마 그 다음 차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시장 차별이다 뭐 이런 생각 분명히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laughs> 네, 언어 시장 규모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요. 그와 별개로 이 한국어는 인공지능 측면에서 쉽지 않습니다. 이거 맥락을 파악하고 표현하고 또 이걸 말소리로 정확하게 표현하는 모든 과정이 다른 언어들과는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동안 쌓여있던 기술들, 그리고 뭐 인공지능 시장에 그동안 만들어진 여러 가지 데이터 세트, 뭐 개방형 언어 모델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음, 애플의 노력에 달려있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하고요. 저는 조금 천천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 핑계로 영어 공부를 좀 더 해보려고 하기도 하고 어쩌면 그게 더 빠르겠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애플 인텔리전스의 어떻게 보면 조금 가려진, 어, 주인공들이죠. 새 운영체제에 대한 이야기로 곧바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다음 이야기까지 기다려주세요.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